빨리 손 잡아.
자, 무조건 세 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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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먹어야 되는 거야? 비 안 돼! 제 비를 안 먹어서 나도 한번 돌려보시고.
한 장 환불 안 된다.
여보세요? 구사도 한번 깨도 청단도 한번 깨야 되고.
못 먹으면 나 섭섭해.
야! 아, 구사!
초단.
아, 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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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사. 드디어 먹겠구나, 그거를.
따따라따따다.
망고.
오케이, one go one go.
아, 구사랑 청단이랑.
싹 쓰리. Two go 설레인다.
못 먹으면 나 섭섭해.
싸지 말고.
싹 쓰리.
<gasps> 미쳤어? 싹쓰리 몇 번 하는 거야?
질러 three go.
못 먹으면 나 섭섭해.
보드 조심해야 돼요.
나한테 왜 이래?
그렇죠.
삼광 오케이. 푸푸르푸푸 go.
나이스.
사광 alright.
쿨.
빨리 손 잡아.
싹쓰리 세 번 했어. 대박 사건이다, 그죠? 싹쓰리를 세 번씩이나 그러나저나, 와우. 나 뺏기나? 다행이다. 아, 승준이 어서오세요. 쓸.
폭탄 나 지린다. 오케이, one go one go.
박트면 안 돼. 나 박트면 너.
초단.
스톱.
포기하라고. 푸푸르푸푸푸푸. 빨리 손 잡아.
오, 좋아. 한 타임 쉬고 왔더니 패가 이렇게?
한 장 환불 안 된다. 한 장 환불 안 된다. 오빠, 나 흔들었어. 나한테 왜 이래?
그러나 빨리 나야 되는데 팔은 언제 나올 거니?
나한테 왜 이래?
와, 이 좋은 패를 가지고 <laughs> 뭐하는 짓이야? 그 와중에 안 쌌어. 대박.
나한테 왜 이래?
대박, 대박. 너 나라.
나한테 왜 이래?
<laughs> 잠깐만. 노다지 두 개 들고 이거 뭐하는 짓이니?
스톱. 여기까지.
빨리 손 잡아.
노다지를. 자, 일단 미션 깨고요.
미션 실패.
한 장, 커커커커, come on, come on, yo.
오빠, 나 흔들었어. 나한테 왜 이래?
One go, break it down.
쪼, thank you so much.
스톱, 여기까지.
빨리 손 잡아.
무조건 여섯 배에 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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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이. 요번에 뭐 박투고 강박투고 피박투면 잘 친 거라고 봄.
한 장, 커커커커 come on.
야, 무조건 여섯, 잠깐만요. 삼을 먹었어야죠?
뻑, 나 정말
나이스.
Come on요.
섭섭해.
이렇게 실수할 때가 도움이 될
삼광.
못 먹으면 나 섭섭해.
때가 있음.
나한테 왜 이래? 사광, alright.
스톱, 여기까지.
빨리 손 잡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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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청단.
뻑, 나 정말 섭섭해.
Come on요.
나이스. 자, 일단 고를
한 장, 커커커커 come on.
안 붙었어.
청단.
아, 한 개가 안 붙네. 잠깐, 고들이요? 고들이 깔렸잖아. 스톱.
포기하라고. 포, 빨리 손 잡아.
이 돈 다 따면 천억. 우리 빵님?
한 장 환불 안 된다.
그 뭐야, 채팅창 데리고 게임만 보시는 분들도 많아.
Come on요.
그래서 채팅창 안 보는, 근데 또 이렇게 저에게 부르면은 나타날 수도 있음.
한 장, 커커커커 come on. 못 먹으면 나 섭섭해.
<laughs> 빵님 나타날 수도 있음.
미션 실패. 오케이.
싹쓰리.
저도 밥은 좀 <laughs> 먹고 살아야죠.
오빠, 나 흔들었어. 나한테 왜 이래?
그러니까 베베님도 그러시네. 그러니까 우리 채팅 안 치시는 분들은 채팅창을 아래에 닫고 게임만 크게 보시는 분들도
스톱, 여기까지.
빨리 손 잡아.
계시고, 그래서 이렇게 방송을 해야 돼. <laughs> 방송을 해야 돼.
한 장 환불 안 된다.
글을 안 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 장, 커커커커 come on.
삼광 오케이.
못 먹으면 나 섭섭해. 못 먹으면 나 섭섭해.
강박만 먹어야지요. 아이고, 강박만 했네.
사광 alright.
그럼 고.
오케이, one go one go.
고도를 들고 있는데 뭐가 무섭겠냐.
미션 실패. Two go 설레인다.
못 먹으면 나 섭섭해.
홍단.
Three go. 진짜 미션이 점수 미션이거나 뭐 미션 실패하면 three go 불러도 뭐 머니가 거시기 하답니다.
질러 three go. 빨리 손 잡아.
저도 오늘 저녁은 많이 먹어서 소화 안 됨.
흔들었습니다. 못 먹으면 나 섭섭해. Let's get it.
한 장 환불 안 된다.
뻐, 나 정말 섭섭해.
폭탄 나 지린다.
와, 한 개가
Come on요.
참 멍따까지 가야 돼요.
미션 성공. 오케이, one go one go.
그래야 머니가 조금 불어나려나?
뻐, 나 정말 섭섭해.
야, 너 세뻑하고 막 그러면은 나 속상하다 진짜.
못 먹으면 나 섭섭해.
기다려봐.
Two go 설레인다.
와, 청단 때문에.
질러 three go.
청단이라는 게 뭐야, 쿠사. 아이, 참 쿠사가 말이죠. 아이, 몰라.
삼광 오케이.
에라 모르겠다.
폭포로 폭포.
제발! 사.
빨리 손 잡아.
청단? 어우!
어, 꼴 보기 싫어.
아우! 무조건 다섯 배에서 진짜 청단 한 개 뽑는데
못 먹으면 나 섭섭해.
한 장 환불 안 된다.
그걸 싸면 어쩌을까?
한 잔, 커커커커, come on.
어쩌을까? 고들이요? 아,
What's up? Go to real.
왔어.
Let's get it.
멍따까지 위험하다.
One go, break it down.
이럴 때는 또 다섯 배래. 어머나. 삼 인 출전돼요.
나한테 왜 이래?
헐!
Two go, come on, yo.
쪼, thank you so much.
썰, 젠틀운설TV 세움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나한테 왜 이래?
삼강 식후강.
오늘은 우리 채니빵님과 그리고 우리 구독자를 위해서 후원을 합니다.
싹쓰리 쓰리고.
옹님, 감사요. 감사합니다, 옹님. 아, 드디어 몽따까지 하시고.
빨리 손 잡아.
우리 빵빵빵빵 채니빵님 들었어요? <laughs> 채니빵님과 나를 위해서 후원한대. 팀장님 어서오세요.
한 장 환불 안 된다.
고두리, 고두리. 아, 미션 거시기하다.
폭탄, come on, yo.
미션.
폭탄, come on, yo.
아, 오늘 맞아. 비번이라고 했지? 아하, 맞아.
나한테 왜 이래?
코로나 조심.
삼강 식후강.
야, 나 강박만 해야 되는데 이거 뭐니? 손인데 큰일 났네.
사광, 커커커커, come on. One go, break it down. 싹쓰리, 오광, break it down.
아, 진짜.
Two go, come on, yo.
선출이요.
나한테 왜 이래?
싸, 싸, 싸!
싹쓰리, three go.
답 없네, 답 없어.
못 먹으면 나 섭섭해.
고뇌 한 번 죽었네, 그래도.
미션 실패.
첨단.
아, 오히려 마이너스 또 구백 원 또 떨어졌어.
빨리 손 잡아.
술 마시고 온 거 아니야? 팀장님 술 마시고 왔어? 술 마시고 왔으면 카트 못 할 텐데. <laughs> 진짜 차가 막 이리 받고 저리 받고 할 텐데. 그래서 노다지는 어디 있느냐?
폭탄 나 지린다. 폭탄 나 지린다.
쓸. 아, 제가 비그를
오케이, one go one go.
먹고 먹긴 먹고 왔네.
싹 쓰리 삼광 오케이.
거봐.
포기하라고. 포포포포포포. 빨리 손 잡아.
와, 술 먹고 카트도 잘하면 이거, 이거는 반칙인데. 너무 일찍 들어온 거 아니야? 술 먹고 아홉 시에 들어갔다고 집에? 너무 착한데.
한 장 환불 안 된다.
두 개나 흔들었어요? 나이스.
폭탄 지린다.
오!
미션 실패.
나 못났니?
나한테 왜 이래?
헉!
어, 어, 꼴 보기 싫어.
지연입니까?
Come on.
아, 상대방이 선이라 좋아했더니 그걸 퍽하고 싸네.
나한테 왜 이래? 저, thank you so much.
아, 맞다. 아홉 시까지 해산했구나. <laughs> 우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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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사랑님 어서오세요.
오빠, 나 흔들었어. 나한테 왜 이래?
자, 사랑님 기진 받아보자.
삼광, 오케이. 포기하라고. 포포포포포포. 빨리 손 잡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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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뻥! 어? 꼴 보기 싫어.
자, 삼뜨러 미쳤다.
뻥! 어? 꼴 보기 싫어.
입에 뭐 왜 이렇게 둘 다 이렇게 노다지를 얹어갖고 싸는 거야 도대체? 먹니?
오빠, 나 흔들었어.
아, 뭘까요?
투투루루투 두 장.
나도 자뻐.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야?
나한테 왜 이래?
<laughs> 피가 하나도 없어요. 와, 슬프다 진짜. 자뻐.
오케이, one go, one go. Come on, yo.
애비.
미션 실패. Two go, 설레인다.
이게 뭐야?
삼광, 오케이.
야, 진짜 오늘 너무하다. 계속 본전치기를 이거, 이거 참 어디를 뽑아볼까?
빨리 손 잡아.
어디를 뽑, 일 등. <laughs> 일 등, 일 등. 무조건 일곱 배 선인데, 패는 거시기 하네. 뺏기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삼광, 오케이.
품목은 쌌네. 노다지 어디 있을까요? 노다지요. 노다지요.
한 장 환불 안 된다. 한 장 환불 안 된다.
이그 참 참 참 참 참 참.
나한테 왜 이래? 오케이, one go, one go.
어떻게 또 그렇게 밀어줘?
사광, alright. Two go, 설레인다. 초단.
자,
질러, three go. 나한테 왜 이래? 포기하라고. 푸푸르푸푸푸푸포. 빨리 손 잡아.
진짜 볼 거 없이 고돌인데요. 자, 이제 십 뒤로 몰아와야지. 오 뒤도 괜찮.
나한테 왜 이래? 날자, 고도리.
못 먹으면 나 섭섭해.
강박 트고요. 쓰리피가 살긴 했는데 박두,
삼강, 식후강. 스톱. 여기까지.
빨리 손 잡아.
야, 또 노다지 안 줬어. 그래놓고 선을 두고 무조건 일곱 배래. 이거 어쩔? 이거 어쩔? 자, 고도리, 고도리.
뻥! 어, 꼴 보기 싫어.
한 장, 커커커커, come on. 한 장, 커커커커, come on.
야, 무조건 일곱 배에서 좀 전에도 노다지 한 사람한테 그렇게 밀어주더니, 와, 날 언제까지 나락으로.
One go, break it down.
<laughs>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님?
Two go, come on, yo.
아, 아까 찾아놨는데 될런지 모르겠네?
Let's get it.
싸지 말고.
싹쓰리, three go.
아까는, 아까 찾아놓긴 했음.
Four go, let's get it.
나한테 왜 이래?
아이, 참!
삼강, 식후강. 파파파파 five go.
진짜 화딱지나네. 와. 아오!
사광, 커커커커, come on.
아오!